안녕, 오늘은 내가 만든 거를 개봉해볼 거예요. 드디어 고고싱. 일단은 ASMR을 먼저 해주죠. 듣기. 열어볼게요. 여기 아이돌 스티커가 있어요. 됐어. 어디 갔어? 아네, 오이, 자, 오이. 자, 됐다.
요로롱.
자, 기다려보세요. 오, 미키.
요로롱.
자, 이런 스티커 너무 귀여워.
와.
그 다음에,
와.
<gasps> 요거 안에가 여러 가지가 들어있다고 했는데,
와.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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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
와우. 와우. 와우.
이것까지만 해도 너무 만족하죠.
너무 예뻐.
그 다음, 짜잔. 그 다음에 포카. 가포라도 예쁘죠. 가짜 포카라도, 이거 다 가짜 포카인데 너무 예뻐요. 가짜 포카라도. 맞아요. 근데 이거 다 가포라고 해요. 와. 마지막으로 이거 두 개. 이것도 있네. 그 다음에 짜잔. 끝났어요. 오, 최대한 예쁘게 포장을 해봤어요. 짝두. 그럼 벨라바이.